네, 안녕하세요. 천이서입니다. 자, 일단 퀀타매트릭스 이 영상을 일단 오늘을 마지막 영상으로 좀 할게요. 일단은 이제 뭐 퀀타매트릭스 그래도 매도하신 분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 그쵸? 다행히 뭐 이제 시가에 매도를 했다, 뭐 이제 고맙다, 이제 이러한 내용들도 좀 이제 문자를 받았는데, 일단은 이제 뭐 매도를 완료를 했고 수익을 봤다고 하니까, 그쵸? 더 이상 이제 이 퀀타매트릭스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뭐 이제 없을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을 이제 마지막 영상으로 찍고 이제 또 다음 종목을 또 이제 구독자분이 또 이제 궁금해 하시는 다음 종목 또 찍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이제 오늘을 마지막 분석을 들어가는데, 퀀타매트릭스 이렇게 빠졌던 이유가 뭐였죠? 투자 위험이었기 때문이에요. 투자 위험. 퀀타매트릭스가 어떠한 호재를 가지고 있고 얼마큼 대단한 기업인지는 뉴스를 보면 알아요. 그쵸? 나오잖아요, 여기. 퀀타매트릭스 십칠 년 연구 집념의 결실. 그죠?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그래서 이거에 관련된 주가는 이미 다 반영이 됐어요. 오천 원짜리 하던 게, 그쵸? 이만 이천 원, 네 배가 한 거예요. 네 배가. 이게 주가 반영이 안 된 거예요. 주가 반영이 된 거죠. 그쵸? 심지어 이 종목 재무상태 적자 쓰레기 기업이에요. 쓰레기 기업. 그쵸? 어쨌든 간에 우리가 뭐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몰라도 현재로서는 이십일 년도, 이십이 년도, 이십삼 년도 영업이익 올적자, 당기순이익 올적자, 심지어 당기순이익 적자가 더 커지고 있죠. 이십사 년도 들어서도 삼 분기 이미 적자를 기록 중이에요. 그쵸? 이게 유월, 구월, 십이월까지 갔을 때 저는 이거보다 좀 더 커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쵸? 그리고 이 종목이 어쨌든 이러한 상태에서 투자 공시를 봐야 돼요. 공시를. 그쵸? 공시를. 우리가 투자 주의부터 시작을 해요. 그 다음에 투자 경고를 시작을 하고 투자 위험까지 가죠. 그죠? 제가 얘기했던 부분이 뭐였어요? 경고에서 위험까지 가. 갈 수 있어. 근데 이때쯤에 분명히 조회소 공시 요구가 나와요. 조회 공시 요구가. 너는 왜 그렇게 급등하는 거야? 라고 하고 거래소에서 때리고 금감원에서 때리고, 그럼 얘네 경영진은 반드시 답변을 해야 돼요. 반드시. 그날 십팔 시까지. 그쵸? 조회 공시 요구에 관련된 답변이 나왔잖아요. 뭐라고 나왔어? 우리 급등을 왜 하는지 모르겠다. 별도로 공시할 중요한 정보가 없다. 이 말 자체가 뭐예요? 주가 더 이상 안 올리겠다라니까요. 그쵸? 그래갖고 뭐예요? 제가 이거 어제 얘기했죠. 뭐라고 얘기했어요? 이거 어제. 그쵸? 어제부터 얘기한 게 아니죠. 정확하게 팔월 오일부터 얘기했죠. 팔월 오일부터. 팔월 오일부터. 그쵸? 제가 이 팔월 오일에 그리고 어제도 거래 재개가 되기 전에, 그쵸? 여기 팔월 육일 어제였죠. 어제. 내일 거래 재개 무조건 매도하세요. 그들이 차익 실현한 적 뚜렷하게 나왔다. 말씀드렸잖아요. 사십팔 초 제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퀀타매트릭스 결과적으로 얘기해서 저는 내일 매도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쵸?
시가에 매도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시가에 매도를 한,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시가 이만 이천오백 원 최고가예요. 플러스 십팔 퍼센트. 그쵸? 시가에 매도를 했었으면 이게 누가 물려? 이게 누가 물려요? 솔직하게 까고 얘기해서. 시가에 매도를 했으면 누가 물려? 다 팔지. 그쵸? 수익이 몇 퍼야? 이거 벌써 수익이. 근데 사실상 이게 조회수가 어제 몇 회 나왔지? 조회수가 사백십삼 회 나왔어요. 사백십삼 회. 저는 개인적으로 좀 너무한 것 같아. 문자가 진짜로 열두 개밖에 안 왔어요. 열두 개. 그쵸? 그러면 남은 사백십일 명은 분명히 내 영상을 보고 시가에 매도를 해서 짭짤한 수익을 챙겼을 텐데 고맙다는 말 한마디 없어요. 그죠? 아, 퀀타매트릭스 이 종목을 가지고 있는 주주분들한테 저는 그래서 좀 현타가 와요. 그쵸? 어쨌든 영상은 오늘 마지막으로 찍을 건데, 혹시라도 이 내 말을 못 믿어서, 제 영상을 못 믿어서 매도를 못 하신 분들도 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죠? 그런 부분들은 일단은 이제 평단가, 평단가를 좀 보내주세요. 평단가를 좀 보내주시면 거기에 대해서 언제 매도를 해야 되는지, 그쵸? 제가 이 문자로 좀 답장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번호가 공일공 삼이일이 오이사팔, 이게 제 개인 번호예요. 제 개인 번호. 그쵸? 제 개인 번호인데 이쪽으로 일단 이제 구독자분들한테만 좀 서비스를 드리고 있으니까 이 구독과 좋아요, 문자 인증은 필수예요. 문자 인증은. 그쵸? 어, 여기 공일공 삼이일이 오이사팔로 구독자 문자 인증 퀀타라고 이제 보내주시고요. 그쵸? 일단은 어제 구독자가 딱 정확하게 구독자가 붙은 수만큼 문자가 왔더라고요. 그죠? 어, 근데 이제 뭐 혹시라도 이제 뭐 지금 아직 매도 대응을 시가에 플러스 십팔 퍼센트 오늘 고가에 못 팔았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삼일일 오이사팔로 퀀타라고 구독인자, 구독자 문자 인증 보내주시면서 평단가 좀 같이 보내주시기 바라고요. 자, 일단 이게 이제 그런 거예요. 예를 들어서 제가 보여드릴게요. 예를 들어서 제가 이 비슷한 종목들을 매매를 굉장히 많이 해요. 이제 옛날에 매매했던 게 동운아나텍. 이날도 제가 동운아나텍 영상을 예시로 말씀을 드렸었죠. 주가 이거 봐봐요. 이거 여기서 차익 실현 한번 나오죠. 그쵸? 얘도 뭐야? 시가 육 퍼센트, 고가 십 퍼센트, 시가 매도한 게 결국에 최고가 근처였어. 그쵸? 근데 결과적으로 빼요. 다음날 더 빠져. 보여요 이거 다음날? 지금 퀀타매트릭스 주가가 어디에 있는 거예요? 여기에 있는 거예요. 여기. 내일 이렇게 안 온다, 이렇게 안 될 거라고 자신할 수 있어요? 내일 마이너스 이십사 퍼센트 나오면 어쩔 거야? 그 다음날 마이너스 십육 퍼센트 나왔어. 그쵸? 플러스 육 퍼센트 나오고 마이너스 십칠 퍼센트 나오고, 이 플러스 육 퍼센트가 왜 나온 거예요? 이거 페이크야, 페이크. 계속 주가를 빼. 그럼 뭐야? 개미들 막 너도 나도 손절하잖아. 그쵸? 근데 여기서 꼭대기에서 차익 실현을 분명히 이 세력들 입장에서 전부 다 못해요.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차익 실현이 나오는 거야. 이날 한 번에 하는 게 아니라고요. 그쵸? 근데 물량이 워낙 급등을 많이 했으니까 뭐예요? 다음날에 시원하게 일부 또 빼는 거야. 근데도 차익 실현이 다 안 된다니까. 그게 뭐야? 아래 꼬리 달리면서 마치 아래꼬리 달리면서 다음날 슈팅 나올 것처럼. 그죠? 그리고 실질적으로 뭐예요? 이날 고가 구 퍼센트 올랐어. 그쵸? 마이너스 십육 퍼센트 떨어지기 전에 고가 구 퍼센트가 올랐다고. 이 뭐예요? 페이크야, 페이크. 이런 페이크를 계속 준다니까. 다음날 또 뭐예요? 플러스 육 퍼센트 양봉. 야, 이거 진짜 저점이다. 그죠? 물타기 가겠죠, 물타기. 다음날 밀어버리고. 그죠? 결과적으로 계속 이렇게 개인들은 어떻게 해? 희망 고문을 주면서 밀어버려요. 희망 고문을 주면서 밀어버려요. 희망 고문을 주면서 밀어버려요. 그쵸? 상승분을 거의 대부분 반납하는 가격까지 옵니다. 퀀타 이렇게 안 갈 것 같아요. 그쵸? 이런 식으로 페이크를 줘요. 페이크를 준다는 건 우리한테도 뭐예요? 다행인 거야, 다행인 거. 왜 다행이라고 생각을 해? 기술적 반등이 세게 나올 때 꼭대기에서 매도 때리면 되잖아. 내가 여기 꼭대기 매도 때렸는데, 그쵸? 이 꼭대기 매도 못 맞출까? 이 고가 구 퍼센트 가고 마이너스 십육 퍼센트 했을 때 이 고가 구 퍼센트 못 맞추겠어요? 그죠? 가만 보면 뭐예요? 가만 보면. 가만히 보면은 어떻게 돼? 다 나름 합리적으로 진행을 해요. 이 주가가 여기 이렇게 급등을 할 때 저항 매물대가 어디였어요? 이 구간 저항 매물대 강했죠. 그쵸? 그러니까 어떻게 돼? 이 구간이 지지가 되면서 아래꼬리가 달리잖아. 그쵸? 그리고 뭐예요? 이 구간 살짝, 그쵸? 이 시가 자체가 마이너스 삼 퍼센트 이 밑에서 시작을 하지만 결국 이 구간 들어오잖아. 그 이상 잠깐 슝 갔다가 떨어지잖아. 어디? 오일선 근처에서. 그쵸? 그리고 봐봐요. 이날도 이렇게 양봉을 줬어. 이날 양봉도 뭐야? 정확하게, 그죠? 이 저항 매물대, 그죠? 이 저항 매물대 딱 보면은 다 의미가 있는 구간까지 기술적 반등이 나온다는 거예요. 그죠? 여기 계속 맞고 떨어졌던 부분 돌파 내려와, 여기 맞고 떨어지는 부분, 맞고 떨어지는 부분. 그래서 뭐야? 그래서 여기 박스권 상단이 잡힌 거 아니에요. 그쵸? 이게 박스권이잖아, 이 등락이. 그럼 뭐야? 여기서도 등락이 오면서 위에 매도 기회를 주고 미친 듯이 빠지고, 퀀타매트릭스 이런 흐름이 온다는 거예요, 온다는 거. 그죠? 어, 일단은 제가 더 이상 영상을 안 찍어 드릴 거예요. 안 찍어 드릴 건데, 혹시라도 일단 뭐 이제 퀀타를 이제 뭐 전부 다 매도를 했다고 생각을 하고 있긴 한데, 혹시라도 매도를 못해서, 그쵸? 이거 내 평단가가 이거인데 기술적 반등 나올 때 좀 이번에 좀 고, 고가에서 매도를 좀 때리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뭐 공일공 삼이일이 오이사팔, 그쵸? 이쪽으로 이제 구독자 문자 인증 퀀타라고 보내주시고요. 이것들은 제가 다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해요. 제가 영상에서도 아예 시가에 매도하라고 하잖아. 그죠? 돈 받고 할 거면 내가 시가에서 매도하라고 대놓고 왜 얘기해? 그렇지 않나요? 어, 매도 타점 알고 싶으신 분, 뭐, 어, 돈 받고 알려드립니다. 이러지 않겠어요? 그죠? 어, 근데 이렇게 하는 이유는 뭐죠?
결과적으로 어차피 저는 후원금이나 사례금을 못 받아요, 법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이제 무료로 영상에서 얘기하는 건데, 이거를 이제 문자로까지 제가 서비스를 드리는 이유는 그냥 구독자분들이 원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그래요. 왜냐면 내가 영상을 이제 매일 못 찍거든요. 그쵸? 제가 영상을 찍어, 찍는 것들이 계속 바뀌고, 어쨌든 간에 이제 뭐 조회수가 좀 나오고 구독자가 좀 많이 붙는 그러한 종목들을 제가 계속 찍어 드려야 돼요. 근데 뭐야? 근데 이전에 이 종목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계속 이 영상을 찍어주길 원해. 근데 그런 분들한테는 영상을 계속 찍을 수는 없어. 근데 뭐야? 그거 대신에 제가 문자로 대응 방안을 보내드리고 있는 겁니다. 문자로 브리핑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문자로 매수 매도 가격 전략을 보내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문자 서비스를 진행을 하고 있는 겁니다. 뭐 구독자분들의 만족도도 워낙 높고, 그리고 이제 퀀타 같은 경우는 뭐 그런 식으로 진행이 될 거다라고 보시면 되고, 여기 지금 오일선에 지금 딱 안착이 됐죠. 오일선을 한 번에 빼기에는 그쵸? 너무 많이 빠지지. 장대 음봉이 지금도 뭐 플러스 십팔 퍼센트에서 마이너스 팔 퍼센트면 이거 뭐야? 거의 이십육 퍼센트 파동이야. 이십육 퍼센트 파동. 위아래로, 이 위아래로 지금 뭐야? 이십육 퍼센트라고, 이십육 퍼센트. 그쵸? 이 차익 실현 아니라고 할 거예요. 누군가 또 얘기하겠지. 이거 차익 실현 아니야. 너 좀 알고 얘기해. 차익 실현했으면 오일선 벌써 깨졌어. 장난해? 오늘 거래량 얼마 터졌어? 육백칠십만 원 터졌어요. 육백칠십만 주 거래량 많은 거 아니야. 적은 거야. 장난해요? 그 전에 급등했을 때 거래량이 이 정도 터졌는데? 그 전에 급등했을 때 거래량만큼 오늘 장대 음봉 거래량 터진 건데? 그쵸? 그러니까 말을 섞고 싶지 않아요. 이런 분들이나. 그죠? 어, 어쨌든 간에 이 퀀타매트릭스 지금도 영상 찍고 있는 와중에 마이너스 삼 퍼센트였는데 벌써 마이너스 육 퍼센트 빠져요. 근데 장담할게. 오일선 이탈되죠? 어디까지 빠지겠어요, 이거? 어? 한 방에 어디까지 빠지겠어? 한 방에 못해도 여기 종가까지는 그냥 빠지겠죠. 기준선까지는. 그쵸? 그죠? 그리고 여기 또 빠지면 어디까지 빠지겠어? 여기까지 또 빠지겠죠. 그죠? 단계적으로 계속 빠질 거예요. 단계적으로. 중간에 기술적 반등 나오겠지, 당연히. 한 번에 안 뺐다니까. 누가 장대 음봉으로 이렇게 계속 빼. 그러면 어떤 개미들이 추가 매수하고 또 돈이 들어와. 매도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거를 사주는 호구가 있어야 돼. 호구, 호구. 그쵸? 지금 이런 구간에서 물린 애들 있을 거 아니야. 어? 근데 이런 구간에서 아씨 반등 나오는 척 줘야. 여기서 다시 어떻게? 이렇게 급등 나오는 척 줘야 호구들이 걸릴 거 아니에요. 호구들이. 내가 팔아야 돼. 그럼 뭐야? 그걸 사주는 새끼가 있어야 팔 거 아니에요. 그쵸? 호구, 호구 잡기 놀이를 하는 거야. 호구 잡기 놀이를. 그죠? 당하시면 안 되겠죠. 걔네들이 오히려 기술적 반등을 세게 주면서 호구들 끌어들일 때 우리는 팔아야 되는데 그 자리를 아세요? 그쵸? 그 자리를 저는 모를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지금 들고 있겠죠. 그러니까 지금 영상을 보고 있겠죠. 그쵸? 어. 어쨌든 이 퀀타매트릭스, 아, 제가 다른 종목들을 굉장히 많이 찍어요. 그쵸? 제가 이렇게 이제 완전히 고점 매도를 에브리봇에서도 진행을 했었고 엔케이에서도 진행을 했었어요. 그쵸? 근데 이때는 막 문자를 제가 진짜 막 하루에 백몇 개를 받았어.
진짜 찍을 맛이 나지, 찍을 맛이. 그쵸? 이게 에브리봇 여기 매도 신호 세 가지만 기억해라. 이월 이십이일 날 찍은 영상이거든요. 신고가는 지금이 아니다. 내일일 거다. 내일 매도해라. 라는 영상입니다. 이월 이십이일. 어? 단기적으로 내가 보는 사람이야. 그럼 이런 자리는 어떤 자리죠? 매도 자리야, 매도 자리. 그쵸? 에브리봇 천이서. 이때 제가 굉장히 좀 유명해졌죠. 제 이름이 조금 이제 좀 어느 정도 알려지는 그런 계기가 됐는데, 이월 이십이일이 여러분 봐봐요. 요런 자리예요, 요런 자리. 여러분, 여러분이 에브리봇을 갖고 있어. 이 자리에서 매도할 것 같아요? 절대 안 해. 그죠? 저도 그래서 내일 매도하라고 얘기하죠. 그죠? 신고가 오만 칠천오백 원이야. 여러분, 이런 자리 매도하겠어요, 여러분? 이날 매도한다, 안 한다? 안 한다가 내가 봤을 때 구십구 퍼센트야. 그리고 대부분 유튜버들이 다 안 한다, 매도 금지, 지금부터 신고가 랠리 십만 원 갑니다. 썸네일 다 이랬어요. 영상도 심지어 그랬어. 다음날 어떻게 가죠? 하한가 떨었어, 하한가. 그죠? 급락. 오월 이날 이월 이십이일 날 매도하라고 한 사람이 내가 유일했는데 다음날 신고가라는 거 정확하게 때려 맞췄고 다음날 매도 정확하게 맞췄다는 거예요. 그렇죠? 이런 종목이 한두 개도 아니에요. 엔캠 역시 마찬가지였고 항상 매도를 하기 전날에 얘기를 해줘요. 전날에. 왜? 당일날 얘기를 하면 어? 그때 그 영상을 그 순간에 못 보는 사람은 어떻게 할 거야? 대응이 안 되잖아. 그죠? 그러니까 다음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래서 제가 문자 서비스를 하는 거예요. 장중에 매도 문자 나가면 어 일하고 있다가도 아씨 문자 뭐지? 아씨 매도하래. 잠시 화장실 가서 매도. 아씨 잠시 일하다가 잠시 멈추고 핸드폰 켜서 매도. 그쵸? 매수 역시 마찬가지고 매도 역시 마찬가지고 급락이 나오기 전에 그 전에 매도를 하라고 하는 사람이 진짜 아니에요. 오늘 급락이 나오고 나서 지금 매도하라고 하는 새끼가 무슨 의미가 있어요. 긴말 안 하겠습니다. 어쨌든 퀀타매트릭스는 더 이상 영상을 찍고 싶지 않고 공일공 삼이일이 오이사팔. 그쵸? 이 퀀타매트릭스, 그쵸? 이 세부 대응, 실시간 대응 혹시라도 원하시는 분들은 제가 저점 매수, 고점 매도 전문이라는 거 이번에도 증명이 됐죠. 많은 천이서 구독자분들 어, 공일공 삼이일 오이사팔로 퀀타라고 구독자 문자 이제 보내주셔서 이 실시간 대응 어떻게 해야 될지 꼭 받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제가 이게 시장 주도주 매매를 좀 하고 있고, 그리고 이 종목 상담과 대응 방법을 하고 있고, 하반기 매집 종목을 추천을 하고 있어요. 그쵸? 일단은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서비스를 드리는 게 있거든요. 그 중에 이제 하나가 이제 매집주 위주로 진행이 되고 있고, 그 다음 중에 또 하나가 단타, 그 다음 중 하나가 이제 뭐 종목 상담이나 대응 방법 이러한 것들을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쵸? 그래갖고 이제 이 구독자분들이랑 같이 실전 매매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갖고 이십사 년도 같은 경우는 이제 이런 식의 수익률이 나왔고, 이십삼 년도에는 이제 이런 식의 수익률이 나왔어요. 이십삼 년도에 딱 하나의 정도만 손절이 나왔고, 단타 같은 경우도 이제 딱 하나의 손절만 나왔는데, 일단 이십사 년도에 아직까지 손절된 종목은 없어요. 근데 일단 자세히 보면 제가 어떤 거를 얘기하고 싶냐면, 이 시장의 주도주를 좀 잡았으면 좋겠어요. 본인이 좋아하는 종목이 아니라 시장이 좋아하는 종목을 잡았으면 좋겠고, 그래갖고 제가 진행을 했던 부분들이 이제 삼월 달에 이제 뭐 초전도체가 항상 이슈가 됐잖아요. 그래갖고 이제 초전도체에 관련된 종목을 들어갔었고, 그 다음에 이제 뭐 on-device 에이아이, 삼성 갤럭시 나오면서 이제 뭐 제주 반도체, 저전력 관련주 들어갔었고, 그 다음에 에이아이 전력, 대한전선 들어갔었고, 그 다음에 에이치에이비, 그 리보세라닙에 관련된 이슈 삼월 파이널 리뷰 때까지 들고 갔었고, 이제 이런 식으로 제가 계속 진행을 했었거든요. 그리고 이러한 종목들이 제가 그냥 적어 놓은 게 아니라 실제로 나간 종목이에요. 실제로. 그렇죠? 실제로 나간 종목. 우리가 이거를 봐야 돼요. 이제 우리가 대부분 이제 인증을 할 때 많은 사람들이 고정된 이미지를 보여줘요. 이거는 뭐야? 포토샵 조작이 가능한 거예요. 이거는 다 의심을 해야 돼요. 가장 확실한 인증이 뭘까요? 첫 번째가 영상 인증이겠죠. 유튜브에서 내가 매수 매도를 찍었던 부분들, 이 영상 인증이 진짜겠죠. 그죠? 그 다음에 뭐죠? 우리가 문자 보냈다 말았다? 이것도 고정된 이미지를 보여주는 게 아니라 정말 문자 사이트에서 스크롤을 올리고 내리면서 하나하나 클릭해 가면서 실시간으로 보여주는 게 진짜 인증이겠죠. 카톡이나 텔레그램 고정된 이미지 보여주는 게 아니라 이것도 텔레그램을 실제로 검색해 가면서 카톡을 실제로 검색해 가면서 스크롤을 올리고 내리면서 보여주는 실시간 인증이 진짜이겠죠. 그렇죠? 실제로 다 그렇게 진행을 했던 종목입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 뭐 대한전선이라는 종목 일월 십일일 날, 그쵸? 매수가 나갔고 매도가 이제 오월 달 했다고 이제 나오는데, 일단 이제 대한전선을 제가 잠깐 볼게요. 이게 대한전선이거든요. 대한전선 천이서 검색하면 나와요. 일월 십일일 날 매수했고, 그 다음에 이월 오일 날 매수 안 된 사람 또 매수하라고 했습니다. 이 분 삼십일 초 이게 인증 영상이에요. 한번 보세요. 추가 매수하라고 얘기하죠.
또 이유 말씀드릴
거예요. 지금 구간에서 뭘 해야 된다? 추매를 해야 된다. 그쵸? 지금 이렇게 보셨죠?
칠 초에 얘기하.
근데 실질적으로 대한전선이 정말 그렇게 주가가 갔다는 거예요. 그쵸? 일월 달이 언젠가요? 이날이요, 이날. 보이시죠? 여기 일월 십일일. 그쵸? 어, 여기가 일월 달. 그리고 이월 달. 실제로 미친 듯이 급등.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요런 게 이제 뭐 이제 대부분 이제 믿을 수 있는 영상 인증인 거고, 제가 이러한 종목들을 매집주로 나가고 있어요. 문자 같은 경우도 여기 대원전선, 그쵸? 대원전선 같은 경우도 여기 보면 대원전선 나가는 내용이거든요. 삼월 십오일 날 아홉 시 이전에 여덟 시 오십오 분 시장가로 주문을 넣어요. 그럼 뭐야? 웬만해서는 뭐죠? 다 체결이 되죠. 그쵸? 천삼백육십오 원 이하 왜 매수를 하는지에 대한 브리핑. 제 그때 제가 이 구독자 문자 인증을 하신 분들이 이백팔십 명이었어요. 삼월 달에는. 그쵸? 그래서 이 종목이 나갔고 오월 팔일 날에 또 똑같이 매도 문자 시가의 전략 매도 보내드립니다. 왜 매도를 하는지까지도. 그쵸? 이게, 이게 제가 똑같이 스크롤을 올리고 내리면서 보여드리고 있는 거예요. 클릭 다 되죠.
그쵸? 그게 이제 대원전선 이 내역입니다. 그런 식으로 이 내역들이 전부 다 있어요. 자, 그래서 제가 이번 달 같은 경우도 제가 이렇게 미국 대선주가 두 개가 들어간 상태입니다. 그쵸? 그리고 지금 이제 다음 달 팔월 초에 하나가 더 들어갈 예정인데, 일단 요거는 지금 이미 상승권으로 가서 지금 일단은 이제 뭐 매집이 완료가 됐고, 요거는 아직 매집 진행 중에 있어요. 팔월 달 거는 제가 이제 뭐 아직 이제 종목을 아직 매수를 아직 안 들어갔고 팔월 초에 들어갈 거라서 대기를 하고 있는데, 일단은 이제 요런 종목들을 들어가요. 이미 급등한 종목이 아니라 앞으로 급등할 종목. 그쵸? 이게 지금 이 종목에 대한 현재 차트거든요. 지금 보시면 얘가 여기서까지 여기서까지 미친 듯이 급등을 한 이력이 있어요. 그쵸? 이 말이 뭔가요? 끼가 있는 종목이에요. 그리고 얘가 이때의 거래 대금이 이 정도 들어왔었는데 이때도 어마어마하게 많이 들어왔거든요. 근데 지금 뭐죠? 거의 몇천 배 이상의 거래량이 터졌어요. 몇천 배 이상. 근데 중요한 건 뭐예요? 조 단위의 금액이 들어왔는데 주가가 여기까지 급등을 안 합니다. 어떠죠? 딱 여기 박스권 가두리 쳐놓고 계속 등락만 해요. 한마디로 얘기해서 이 기간이 일 년 반이거든요. 일 년 반 동안 매집이 된 종목이에요. 일 년 반 동안. 들어온 금액은 조 단위. 그리고 여기가 만약에 돌파되면 어떻게 될까요? 여기가 돌파되면 여기까지 그냥 한 번에 수직 상승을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굉장히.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까지 도달하면은 제가 봤을 때 이 파동이 다섯 배에서 열 배 파동입니다. 이거 돌파되기 전에 지금 잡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아직도 이거 돌파되기 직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을, 이 천이서를 구독하시는 분들이라면 반드시 받아가셨으면 좋겠어요. 공일공 삼이일이 오이사팔로 이제 구독자 문자 인증 종목명 이제 보내주시고요. 혹은 이거 이제 미국 대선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하반기 시장 주도주 미국 십일월 대선보다 더 큰 이벤트는 없어요. 대장주 한 개는 반드시 잡아야 됩니다. 해리스 쪽 하나, 트럼프 쪽 하나, 하나씩은 잡아야 돼요. 그쵸? 주가가 눌리면 잡고 급등하면 팔고, 어차피 둘이 핑퐁핑퐁 할 거란 말이야. 누구 하나 거만 잡기에는 리스크가 있죠. 그쵸? 왜? 둘이 두 개의, 이 두 개의 양쪽의 대선 주자의 종목들이 왔다 갔다 할 거니까. 그럼 뭐야, 거기에 대해서. 어? 위로 고점 미친듯이 급등하면 차익 실현 때리고 저점인 거 잡고 그거 계속 반복해야 된다는 거야. 그거 제가 하겠다는 겁니다. 팔월, 구월, 시월 이거 뭐예요? 다 이 미국 대선주밖에 안 갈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들 공일공 삼이일이 오이사팔로 대선이라고 보내주셔서 이 종목들 반드시 받으시고요. 제가 이런 히든 종목을 계속 이 매매일제 다 진행을 했었어요. 실제로. 그쵸? 제가 아까 그 문자 인증 보여드렸던 대원전선 그 종목도 똑같이 이렇게 히든 종목으로 진행했었어요. 이때도 마찬가지로. 여기 박스권 내에서 계속 등락이 오가고 있는데 이 거래량 들어오는 게 심상치 않다. 이거 이게 새로운 매수 들어온 신호 뜨고 위로 우상향되고 있다. 이거 돌파되는 순간 날아간다라고 했거든요.
이 종목이 대원전선이었어요. 대원전선. 대원전선. 그쵸? 대원전선. 지금 이렇게 보니까 모르겠죠? 이렇게 보면 알 거예요. 그쵸? 딱 보이죠? 똑같죠, 지금. 봐봐요. 여기 똑같잖아요, 여기. 똑같잖아요. 그쵸? 근데 실질적으로 얘가 이 구간 돌파하면 날아갈 거라고 했잖아요, 제가. 선 한번 그어볼게요. 이 구간 돌파하면 날아간다라고 했던 거. 지금 보세요. 돌파하니까 어떻게 돼요? 날아가죠. 날아가죠. 보이죠? 어, 지금 이 제가 보여드렸던 상, 이 지금 이제 대선 관련 이 테마가 요게 제가 아까 얘기한 그거예요. 이 부분 돌파하면 한 번에 수직 상승 가요. 그죠? 대원 전선이 이거 돌파하고 한 번에 수직 상승 갔잖아요. 근데 이거는 대원 전선보다 더 가면 더 갔지 덜 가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 천이서를 구독하시는 분들이라면 공일공 삼이일이 오이사팔 여기 나와 있죠. 제 개인 번호예요. 여기로 이제 대선이라고 이제 뭐 구독자 문자 인증 주셔서, 이거는 제가 얘기했죠. 저는 돈 받고 리딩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없이 백 퍼센트 이제 무료로 진행이 되니까, 대신에 이 구독을 취소하지 말고 끝까지 구독을 유지해 준 상태에서 제 영상을 계속 시청을 해주셔야 돼요. 그쵸? 어, 그렇기 때문에 이 지금 가지고 있는 종목은 가지고 있는 종목대로 수익권 대응을 받으시고, 이 종목은 새롭게 들어가서 급등하기 전에 바닥권에서 들어가서 이 대박 수익을, 요 수익을 반드시 다 먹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